안녕하세요. 해월신당의 최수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상담하셨던 부분 중에 좀 특이했던 상담, 특별했던 케이스가 있으실까요?
네. 상문부정이라고 들어봤죠?
아유, 그럼요.
정말 무섭더라는 거죠?
그쵸.
자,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셨는데 저승사자의 기운이 남아있고, 우리나라는 내가 항상 그러잖아요.
네.
3년 탈상을 하거든요. 그 안에 중복상을 안 입는다, 줄초상을 안 당하려면 저희가 천도를 잘해드리고 돌아가신 어르신이 좀 편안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좀 많이 드리거든요. 그런데도 이제 저승사자의 기운이 이제 남아 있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아버지 돌아가신 지 1년 뒤에 어머니가 돌아가신 거예요.
아, 줄초상만.
근데 어머니 돌아가시고, 아, 우리 엄마 돌아가셔서 어떡하냐면서 막 울면서 그 아픔을 채 잊기도 전에 오빠가 또 돌아가신 거예요.
아, 연달아서 계속 가셨군요.
그러다 보니까 줄줄이 줄줄이 지금 아빠 돌아가시고 엄마 돌아가시고 오빠가 돌아가신 상황에 상담을 왔어요.
아,
돌아가신 지 오빠 1년 정도 된 상황에. 근데 또 누가 또 돌아가실 것 같은 거지. 그래서 내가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되신 어르신이 굉장히 많네요 라고 했더니, 그 전에 아버지 돌아가시기 전에 이미 어르신들께서 돌아가시고 한 2년 뒤에 아버지 돌아가시고 바로 어머니 돌아가시고 오빠까지 돌아가셨다는 거야.
네.
그런데 현재 언니가 암이 걸렸다는 거지.
아,
그래서 내가 이렇게 줄초상, 중복상이 이렇게 들어와 있고 저승사자의 기운이 남아있는데 왜 천도제라도 하고, 응? 진호기굿이라도 하지 그랬냐고 그랬더니 자기네는 이제 교회에 다니던 터라 아무도 이제 신경을 안 썼다라고 하면서 유튜브 보다가 찾아오신 거예요.
아,
그래서 이제 설명을 해줬어. 우리나라는 3년 탈상을 한다. 옛날에는 묘를 지키면서 3년이란 시간을 보냈지만 요즘엔 3일장으로 끝낸다고. 그러면서 또 요즘엔 화장을 좀 많이 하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화장바람이라는 표현도 많이 하거든. 그러다 보면 돌아가신 발자취, 이승의 정리 시간과 저승의 심판 시간에 어르신이 가신 분이 편하지를 않으면 살아있는 저희한테 우한 병고가 들어와요.
네.
그런데다가 저승사자의 기운이, 저승사자가 돌아가질 않았단 얘기야, 결론은.
그쵸.
남아있는 경우에는 또 데려가고 또 데려간단 말이죠.
네.
그런데 저승사자분이 그냥 오신 순서대로 모시고 가면 너무 좋은데, 이 저승사자가 약간 좀 심술맞기도 하고요. 그 젊은이를 잡아가면은 좀 혜택을 보는 식으로 표현을 해.
어, <laughs> 포상을 주나 보네요.
그러다 보니까 대꾸받고 없이 그냥 순서 없이 진짜로, 예, 초상을 치르는 경우들이 발생을 하거든요. 자, 어르신이 돌아가셨어요. 꿈자리가 사나워요. 선생님 꿈이 이상해요. 가위 눌려요. 뭔지 모르게 원인 없이 몸이 아프답니다. 그리고 가족들끼리 자꾸 싸움이 일어나고 우환이 자꾸 들끓는다. 부부들이 소리가 언성이 높아지고요. 부모 자식 간에 자꾸 싸움이 일어난다라고 생각이 되시는 분들은요, 꼭 무당 선생님한테 가서 상담을 하셔야 돼요. 이럴 때는 상문부정이 탔다, 저승사자가 아직 가지 않고 남아있다, 그리고 줄초상, 중복상이 기다리고 있는 경우라고 보시면 되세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원인, 이유, 그죠? 잠을 못 자요. 꿈자리가 사납습니다. 네, 가위에 눌려요. 가족 간에 자꾸 싸움이 일어납니다. 누가 자꾸 이렇게 아프다고 하네요 하시는 경우에는 꼭 상담을 하셔서요. 상문부정 풀어내시고요. 네, 중복적으로 상당하는 일, 집안에 안 좋은 우환을 겪는 일은 꼭 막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상문부정은 풀 수가 있고요. 상문부정을 풀어내면 이렇게 중복상을 입는 걸 막으실 수가 있으세요. 우리가 왜 죽을 고비 넘겼어, 위험천만했어, 10년 감수했어 하면서 이어가는 경우들 많이 보셨죠. 상문으로 인해서 우리가 안 겪어도 되는 집안의 안 좋은 일들은 꼭 막아가시라는 의미에서 상담했던 사례 중에 오늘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게 됐네요. 네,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